안녕하세요. 회생변호사 박시형입니다.
신보나 기보에서 법인 명의로 대출을 받았을 때 예전에는 대표자가 반드시 연대보증을 섰던 걸로 아는데요.
네.
최근에는 제도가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어떤 점이 달라진 건가요?
예전에는 이제 법인 대표자라고 하면 법인 명의의 대출을 받을 때 연대보증을 서는 게 거의 기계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법인 대표자에게 너무 큰 족쇄가 되니까 이 제도를 폐지하고, 최근에는 연대보증을 세우지는 않지만 대신에 책임경영이행약정이라는 것을 체결을 하도록 합니다.
책임경영 이행 약정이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정책자금이잖아요. 신보나 기보가 보증해서 대출 나가는 이 자금은 공적자금이니까 그만큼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 대표자가 이 돈을 가지고 용도 외로 쓰거나 법인의 경영을 위법하게 하거나 방만하게 하거나 이렇게 할 경우에 이 돈을 대표자 개인이 물어내야 된다라는 약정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책임경영이행약정의 위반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사실 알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대표자 본인도 본인이 한 행위가 약정 위반이 될지 안 될지 스스로 판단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죠. 그런데 지금은 정책자금이 2010년대 이후로 많이 나갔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정책자금의 손실이 너무 커지니까 책임경영이행약정 위반을 이유로 한 책임 추궁의 사례가 더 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많은 대표들이 이거를 오해해서 그런 건지 실제로는 어떤가요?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자산이 특별히 없고 법률관계가 크게 복잡하지 않은 경우에는 폐업만 하셔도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폐업은 어찌됐든 세법상 처리일 수밖에 없거든요. 법적으로 완전히 이 법인을 없애는 건 아니에요. 완전히 면책되는 것도 당연히 아니고 그냥 법인의 사업만 하지 않는 것에 불과해서 이 법인이 소멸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책임에서 완전히 벗어나시려면 법인 파산을 하는 것이 FM입니다. 그런데 책임경영 이행약정을 하신 대표님들은 공적자금을 받았잖아요. 법인을 폐업을 하면 이 공적자금은 회수를 더 하려고 할 거잖아요. 그래서 책임경영 이행약정 위반이 없는지를 면밀하게 조사하고 그 과정에서 위반 소지가 보이면 나라로서는 회수를 하려는 노력을 해야겠죠. 이제 거기서 폐업만으로는 이 빚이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이 법인 파산이라는 말씀하셨는데 비용도 크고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그런 오해가 많죠. 법인 파산은 어렵다, 복잡하다. 그런데 저는 법인 파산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 입장에서는 어려울 것도 없고 복잡할 것도 없어요. 단지 개인회생, 개인파산이랑 달리 법인회생, 법인파산을 다루는 전문가가 적어서 그래요. 제대로 된 전문가를 못 만나고 어렵게 이 과정을 진행했던 선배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비용이 얼마나 나오죠?
법인 파산의 큰 허들이 바로 법인 파산 비용이에요. 이 비용이 부담되다 보니까 법인 폐업만 하시려고들 하는데, 이게 서울회생법원에서 작년에 법인 파산 예납금을 크게 줄여줬어요. 전에는 기본 500부터 시작해서 금방 1000만 원 되고 2000만 원 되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채무가 100억 원 이하인 법인의 경우 법인 파산 예납금을 일률적으로 500만 원으로 통일 인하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혁신이죠. 서울회생법원에서 이렇게 파격적인 혜택을 내건 것은 폐업으로 정리하려는 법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혼란이 해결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파산으로 완전히 끝내고 법률관계를 깨끗하게 탈출하라는 메시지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법인 파산에 들어가는 총비용도 낮아지고, 특별히 자산이 많거나 채권자가 너무 많거나 법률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일반적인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 파산 수임료도 500만 원 선에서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예납금까지 1,000만 원으로 완전히 책임에서 벗어나실 수 있는 거죠.
이 법인 파산을 하면 대표자 개인 채무에도 영향을 주나요?
좋은 영향을 주죠. 대표자 개인에게 법인 파산을 통해서 법인을 완전히 정리를 하면 그 법인의 채무가 이 법인 대표자 개인에게 넘어가는 일이 없으니까요. 책임경영이행약정 위반을 이유로 한 구상권 청구도 없어지게 되는 거고요. 법인이라는 관념적인 사업체를 없애는 거고, 대표자 개인의 신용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법인 파산으로 정리하지 않으면 혹여라도 책임경영이행약정 위반을 이유로 해서 구상권 청구 들어오면 개인 재산을 통해서 책임을 져야죠. 그런데 법인 파산을 통해서 정리를 하면 법원에서 이 대표자가 한 행위도 전반적으로 조사를 하고 그 결과 법인 파산 사건이 무사히 끝나면 이 대표자가 책임경영이행약정 위반을 한 사실도 없는 것으로 간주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완전히 책임을 면할 수 있습니다.
고민하는 법인 대표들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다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단순 폐업만 해가지고는 책임이 끝나지 않는다. 두 번째, 신보, 기보, 공적자금 구상권을 완전히 정리하려면 법인 파산이 필요하다. 셋째, 법인 파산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간편하고 비용도 낮다. 법인 사업체를 운영하신 분이라면 법인 폐업이 아니라 법인 파산이 해법이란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